좀비가 되었습니다.
아. 나쁘구만.
물렸어? 어, 갔다.
나 너희들 기준 오른쪽 왼쪽에 있어, 왼쪽.
우리 기준 왼쪽에?
어, 왼쪽에 있어.
아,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. 이거 한 바퀴 돌자. 어, 아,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자.
아, 그렇게 많지 않다. 아, 뭐 마체테라도 있었으면 바로 붙이는 건데. 영수야, 구 밀리미터 남은 거 있어? 구 밀리미터 줄 수 있는데.
애들 햄버거 끝나니까 바로 들어오네.
아, 이 자본주의에 어? 햄버거 한 조각이 우리를 우리를 제끼고 가?
햄버거는 못 참긴 함.
아, 그만.
실망이 큽니다.
문구 열었다.
아이고, 총이 안 싸죠?
기능고장, 기능고장.
아,
어, 몰렸다. 가버, 갔는데?
영포야, 잘가. 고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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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.
아, 싸이버거 세트. 이것은 다.
야, 수류탄 같은 거 없었어?
없어, 없어, 없어. 경찰서에 수류탄 있겠냐고.
아, 그렇네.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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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미국이어도 수류탄은 없을걸? 살상무기인데? 경찰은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고.
여기 없음. 기름통이 없어요. 나 민-
어, 씨발, 어이 놀래라 이씨.
어, 깜짝이야.
뭐야?
아이 놀래라.
뭐야, 뭐야,
아이.
아, 이 좁은 곳에서 뭐 하십니까?
어, 좁은 곳에서 뭐 하겠어.
아니, 음, 잠깐만, 이거 총을 줄게.
그냥 위협 운전.
<laughs> 미친 새끼야. 중앙선을 어. 넘어왔고.
오, 야, 멋진데.
야, 미친놈이지 저거.
다른 다른 걸 깜빡했네.
아니, 시속 구십으로 달리고 있다고. 이 정도 밟아줘야 되나? 구십?
백이십은 발라줘야지.
아, 미친 거야. 꽉 채워, 꽉 채워서 달리는 거자고.
완전 케이 쓰리잖아 이거 차.
아, 아이.
게임 차 타고 다닐 일 많아서 안전운전 같은 거 찍으면은 개쓰레기야.
그 앞에 가다 보면 그거 있을걸? 야, 그 이거 박으면 그거 망가진다고 트렁크. 맨 뒤에서 사진 찍어야겠다.
Q 존나 외치셈.
<laughs> 와리가리.
야, 그거 Q로 외칠 거면 그냥 차 타고 빵빵 한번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런가? 건물 안에 것까지 하나? 에이 몰라, 일단 가.
여기.
그래, 일단 들어와.
아 좋네 여기.
조.
어.
진짜 미친놈들일세.
와 뭐야 슈야 아 젠장.
조심 조심 조심.
야, 야.
괜찮아?
샷건 쏘고 싶으신 분? 샷건 쏘고 싶으신 분?
아 씨발 물림.
물렸어? 하나 둘.
투성인데?
바닥에 앉아야 돼?
아니 그냥 찍어.
아니 더러워서 나 안 씻었어 근데.
이런 씨.
지금 총 쏘고 있는 거 맞지?
이거 우리 총기 레벨 다들 낮아가지고.
역시 double barrel shotgun이구만.
아 좀 나온다 좀비 좀. 우리 아까 둔기를 너무 닦았나봐. 좀비가 다 죽은 것 같은데.
오른쪽. 총이 안 맞아. 씨.
진짜 바로.
어차피 킬
뭐, 뭘 들은 거야? 엠 십사?
어.
어, 엠 십사. 아 진짜 개쓰레기네 진짜.
엠 십사 진짜 개쓰레기 나도.
얘들아 둔기 써라 안 되면.
바닐라는 무조건 샷건이지.
Thank you thank you.
펑펑.
아니면 아까 거기 갈까 그냥? 아까 주유소 많아 보이는데?
우리가 밀었는데?
아까 둔기를 너무 닦았어.
보다 보면 또 온다 이제 또 모르겠지.
아니 그냥 차 두 대 구해갖고 가면 되지.
역시 사람이 많으니까 바닐라 쓰레기 같은 총기로도 어떻게 밀리긴 하는구나.
차 하나 따서 사운드 올려.
그만.
야 안 맞는 거 봐.
<laughs> 둘 쏘는 거 맞아? 아 괜찮네. 어 서로 쏴도 안 죽어? 서로 데미지 안 들어가.
해골 해골 안 키면 쏴도 상관없어.
어? 들어가네?
들어가는데?
아 예, 가만히 있어. 메디.
이건 아니잖아 근데.
소총이 안 맞아. 뭐야?
이게 움직이
어, 이걸 죽었어.
소총 가만히 가만히 있어야 돼.
움직이면은 명중률이 떨어져.
가만히. 소총 가만히 있어야 돼.
움직이면은 역- 명중률 떨어져.
에어컨이는 못 이긴다.
소총 가만히 있어서 쏴야 돼. 스페이스로 밀고.
내가 보내줄게. 가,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. 내가 보내줄게. 내가 보내줄게.
좀비야. 역시 좀비야 최고야.
아 죽었다.
무슨 소리야? 역시 좀비 좀비지.
야 이 미친.
<laughs> 역시 역시,
아!
야,
역시 좀비지.
좀비한테 죽어라 이 미친놈아.
저 역시 역시 좀비지. 나도 갈게 얘들아.
어 재밌다.